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일단 medicbot이 이쪽으로 오니까 medicbot을 맞이해주자. 자, 일단은 누구야? 페로우지.
I'm the hero, you're the zero.
누구야? 누굴 쏜 거야? 왜 쏜 거야, 걔를? 그럼 쏴. 쏴서 보내고.
Confirmative. He's lying down again.
그리고 얘한테 맡겨야 돼, 지금. 지금 얘가 stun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기계 stun 효과가 있기 때문에, shotgun이. 제발! 통해라! 오케이! pyro가 불 던지면, 얘도 일단 번지고.
I've been hit.
일단 탱크도 이쪽으로 올 테고. 오케이! 탱크 병신.
Don't be good.
자, 탱크 대신에 medicbot을 완전히 조져. 탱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얘는 얘가 조질 거거든. 페로가 조질 거거든. 총 맞았어. 아우, fuck. 재장전을 하고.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아직 stun 상태지. 다음 턴에 stun 풀리지. 이쪽으로 와서 보민한테 맡기자. 오케이. 오케이, 보민을 쏴야지. 그렇지. 그렇지. Wow, fuck.
This hurts like a mother.
저기 있으면 뒤질 뻔했네. 재장전하고, 이건 탱크를 잡아. 이건 탱크를 잡아.
Hurt, don't it?
오케이. 그리고 너 이쪽으로 와서 넌 얘를 견제해, 이제. 탱크 한 번 더. 탱크야, 저기서 파이를 네가 잡아라. 아, 기절시켜. 저기는 보민, 여기는 보민한테 맡기고, 얘, 여기서 얘는 견제를 해야겠다. 아, 미치심?
It's a flesh wound, I think. I don't know.
You don't know who you're messing with.
쏴. 죽여.
That's gotta hurt.
오케이. 그리고 너 보민 이쪽으로 가서 일단 이 새끼를 견제. 이 새끼, stun 걸렸어. 그래도 뭐 신경 쓸 겨를 없이 쏴.
Not gonna warn you again.
그리고 얘는 얘를 조져. 혼신의 힘을 다해서 조져. 또 조종하네요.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얘로 이걸 잡는 건 좀 아니야. 이쪽 견제, 너도 이쪽 견제 이제. 너는 이쪽으로 와서 완전히 견제, 완벽하게 견제. 이거 잡아. 탱크.
What you got?
그리고 지금 너로 얘를 잡아. 아, 지금 이렇게 파이로 공격탄 넘겼고, 탱크. 부딪혔어. 탱크 병신이 됐어. 오케이.
Children, destroy them!
부르냐, 그걸 또?
Give your mind to me!
몇 명이야? 몇 명이야? 4명? 아까 4명이었죠? 쟤도 아마 조종하는 애일 텐데. 탱크, 도살자, 헌터? 별것 없는 애들이긴 한데, 아, 뭐 별것 없는 애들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걸린 애들이네. 그러면 파이를 잡아. 너 이쪽으로 올라와서 파이로를 잡아.
I am the beautiful weapon.
이 새끼가
Too shabby.
조종하는 새끼니만큼 확실히 조져야 된단 말이야. 이쪽으로 가서 들이받는다.
아, 보민에게 적중당했어. 자,
My foot, oh, bloody!
보민이 살려.
Proper wound. Let me fix that.
Thank you.
새끼 조져. 이쪽으로 이동.
I've been hit.
아! 투척을 했어야지. 오케이. 내가 너 들이받을 줄 알았어. 페로우 갖고.
They hit me pretty bad.
와, 지금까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다, 이거. 체력킷. 지금 실수를 한번 해가지고, 씨. 도살자를 잡아야 되나? 탱크를 잡아야 되나? 탱크 잡아. 얘다. 일단 heal. Heal, 페로우 heal.
Let me help you with that wound.
아씨.
Okay, thanks. Let's move.
다 잡았는데 마지막 파이로가 삐딱선 타가지고, 씨.
How's that feel?
아씨. 파이로 때문에 주셨네.
Give up now and I'll go easy on ya.
보자. 잡았고, 재장전하고, 도살자를 먼저 잡아. 이 새끼 한번 살아나야겠다. 체력을 회복해서. 회복을 시켜줘야겠다. 매그너스.
We've got a mutant down here. Mutant down. Oh.
페로우. 뒤져가. 어이? Heal을 해야지.
Nasty gash. Let me take a look.
뭐하니?
Better.
내가 니들 썸 타라 그랬니? 자, 일단 이쪽으로 와서 heal로 해주고, heal 해주고,
Stay still. I'm gonna patch you up.
거리적으로 보면은, 어디 보자. 탱크도 안 닿고. 교단 헌터 잡아. 아, 이 개새. 자, 이 도살자 잡아. 지금 페로우가 지금 체력이 제일 급해. 허허허. 조종.
어이. 어이, 뒤지고 싶나. 자네. 가서 들이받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 넌 뒤졌어. 페로 죽여, 죽여. 이제 나 이제 치료킷 안 써. 널 조질 거거든. 나 이제 체력킷 안 써. 자, 앞으로 가. 그리고 어떡한다? 쏴! 끝까지 따라가. 오, 병신. 끝까지 따라가 쏠 거야. 지금 여기서 쏠 수 있는 확률. 여기서 쏴서 맞출 확률. 15, 2, 50? 괜찮네. 자, 이제 니 차례다. 돼지. 죽여라.
Sleep it off.
와, 다 잡는데 한참 걸렸네.
Yeah. I'm good now.
And that is that. Arc 1.
야, 잠깐만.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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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지금 아이템.
It is done.
아이템. 아이템부터 획득을 하자, 우리. 개빡세. 진짜 미친 개빡세. 와. 왜 뭐 아이템 천지더만. 근데 여기 뭐 탱크 잡은데. 여기 헌터 잡은데. 탱크는 아무것도 안 나네. 양심 없는 탱크 새끼. 아, 다 잡아야 나오는구나. 근데 뭐 다 잡았으니까 뭐 얘는 뭐 됐고, 얘는 뭐 해. 얘 체력 수치 좀 올려야 할 것 같긴 한데 얘도 그렇고. 얘는 일단 체력 수치가 먼저야. 저거보다. 저거는 그냥 딱 여유 있을 때 딱 찍어줘야 돼. 지금 필요한 건 아니야. 지금 내 시야도 막기 때문에.
야, 오졌다, 야. 예! 스토리 진행 개꿀! 봉인된 가문을 뚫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에덴입니다.
I know this place. I don't know how. Just looks familiar.
에덴.
That's the same star we saw on those flying machines.
야, 그 친구 어딨냐? 야, 구해야 된다는 친구 어딨냐?
The machines did come from here. Hammond was right.
와, 진짜 최신이다. 와, 개최신인데? 야, 이거 완전 근미래다, 근미래. 와, 기술이, 와, 소리밖에 안 나네. 초근미래다. 와, 이거 길에 깔릴까봐 이거 해놓은 거 봐. 와, 귀엽다, 야.
More guarding machines. All unbroken. But quiet. Are they asleep?
아, 이거? 그러네. 엄청 크네. 전거보다 더 커.
This is it. I don't know why the Elder kept us away from this place, but I think we're about to find out. I don't believe it. I can't believe it.
여기서 얘들이 자랐나봐. 지금 애들이 없는데 이런 놀이시설을 만들 이유가 없잖아.
Unreal. A tree and grass.
아, 이것 때문에 뭐라고 하는구나.
Just like outside.
야, 근데 걔 어딨냐? 구해야 된다는데? 지금 니들 감상하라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야, 지금. 들어온 게 아니야. 와, 세상에. 아, 설마 이분이야?
Huh. All this time we're talking about skeletons that don't look like us.
어?
This one kinda does.
오, 얘는 소네. 야, 얘도 동료로 만들자. 이런 애 살아있으면 동료로 만들자. 얘는 무조건 돌진 각이다. 얘도. 그리고 이렇게 어렵게 찾아서 구했는데 기술 더 좋겠지. 기술도 더 좋겠지. 별거 없는데? 근데 너무 별게 없어서 진짜 아무것도 없어.
오히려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약간 그런데? 불안한데? 잠깐, 이거 인큐베이터다. 새끼 동물이나 사람 할 때 쓰는 인큐베이터. 그러니까 애기 수술할 때.
The screen with the lights.
그러니까 병 들어가면, 그러니까 병균이 있으면 안 되니까.
If we want answers, that's a good place to start.
와, 이게 뭐, 와, 와. 더 포레스트보다 이게 더 충격적인데? 야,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충격적인데 길 어디야? <laughs> 길을 잃었어. 아, 이렇게 빨갛게 해놓지 마라. 길 못 찾는다, 나. 나 같은 사람 여기 길 못 찾는다. 아, 길을 잃었어. 어떡하지? 아까 거기가 맞는 길 같네요. 아, 근데 거기도 문 없던 것 같은데? 여기 문 있나? 없는데? 와, 그 친구 어디 갔어? 여기인가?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길이. 그럼 저긴데, 아까 그 시체 있던데? 아, 근데 길이 있으면 이렇게 놀려면 길이 있겠죠. 근데 길이 없어. 더 이상 길이 없어. 얘가 아닌가 봐. 도대체 길이 어디야? 저 끝에도 방이 있네요. 여긴가? 여기는 다시 퍼었네. 조사.
This place is messing with my head.
어?
This can't be a picture of me.
와, 얘 여기서 키워진 거야, 그럼? 아, 미쳤네. 여기서 이렇게 출생의 비밀이, 이게 출생의 비밀 맞죠? 이렇게, 출생의 비밀이라고 얘기해도 되겠죠? 예, 출생의 비밀이 이렇게 드러나네. 오졌네, 오졌어. 얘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이 키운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서 키웠어. 나 같아도 아마 미칠걸? 충격적이다, 야. 평화회담 실패. 평화회담, 아, 제발, 요새 평화회담은 제발 성사됐으면 좋겠네. 평화회담 진짜 많이 하는데, 왜 좋은 결과를, 야, 좋은 결과를 보여주죠. 보여주는데 진행이 안 돼. 그 상태로.
이거 길 알려주는 거 이거 개 구라야. 여기 아니야. 여긴가 보다? 페로우야 빨리 와. 너무 느리다 친구야. 근데 내가 지금 구하려고 했던 사람은 대체 뭔 짓을 했길래 이런 데까지 끌려왔을까?
I knew this med pack was gonna be here.
구급 키트다.
How do I know this?
여긴가 보다. 프로젝트 취소. 그럼 얘 여기 프로젝트였던 거야? 얘는 사람 취급, 얘 사람 취급을 벗어나서 동물 취급도 못 받았네? 누구누구는 취급해줬을 수도 있지 뭐. 그 뭐죠? 혹성 탈출에서 나오는 그 주인공 마냥 그 시저 주인처럼. 시저 맞죠? 시전지 아주 건방진 원수. 여기 아니야? 나 여기, 다시 왔잖아, 입구로. 아니, 길 어디야?